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부동산의 라이프를 더하다 부라더입니다.
부동산 라이프를 하다 브라더입니다.
팀장님, 오늘은 왜 이렇게 딱딱하게 나왔어요?
<laughs> 저희 오랜만에 넥타이를 맸습니다. 저희 유튜브를 보시면서 좀 궁금해하시는 분들 있으실 것 같아서요. 걔네는 뭔데 그 막 정장을 입고 다니고 걸어다니냐, 상권을 분석하냐.
음.
사실은 저희는 강남 대형법인에 소속되어 있는 소속 공인중개사입니다. 뒤쪽으로 보이는 부동산 이름이 저희가 소속되어 있는 빌딩온 부동산 중개라는 중개법인 회사이고요. 저희는 거기 소속되어 있는 팔 년차 소속 공인중개사입니다. 정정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제 빌딩온 부동산 중개의 소속공인중개사 이제현 수석팀장이라고 합니다.
저는 빌딩온 부동산 중개에 소속되어 있는 소속 공인중개사 황성필 수석팀장입니다. 저희가 전문으로 하는 곳은 중소형 빌딩들을 매입부터 매각까지 도와드리는 일을 전문적으로 하고 있고요. 처음 오시는 분들이 잘 모르실 수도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건축, 세무, 법무, 행정까지 전반적으로 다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건물을 사실 때 편하게 저희를 찾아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저희가 맨날 캐주얼하게 다닌다고 직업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laughs>
<laughs> 저희 회사 구경 한번 하러 가시죠.
들어가 보실까요?
네. 보시는 것처럼 저희 소속되어 있는 공인중개사분들이 자격증들을 저희가 걸어놓고 실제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부동산 회사를 가신다 그러면 항상 자격증 유무를 보는 게 중요하시죠. 정면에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걸어놨고요. 일 층은 로비인데 편하게 미술품과 휴식을 할 수 있는 공간까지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근처를 지나가시는 일 있다 그러면은 오셔서 커피 한잔 하시고 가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인테리어 하는 목적도 카페테리아 형식으로 좀 만들어 놓은 컨셉이기도 해요.
맞아요. 가끔씩 지나가시다가 여기 카페하고 문 열고 들어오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카페는 아닙니다. 그리고 회사 소개만 하면은 너무 재미없을 것 같아가지고 재미없게 찍었다고 대표님한테 혼날 것 같습니다.
혼나겠죠? 맞아요. <laughs>
<laughs> 그래서 조금 도움되실 얘기들을 해보려고 합니다.
음,
오늘은 저희 팔 년차 공인중개사들이 건물을 매입하시려고 하실 때 어떤 것들을 준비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키포인트들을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투자 가능한 현금이 얼마인지를 확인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얼만큼 현금이 있어야 얼마짜리 건물을 살 수 있다.
네, 맞습니다.
음.
일반적으로 가용 가능한 현금을 알아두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건물을 매입할 때는 현금 플러스 대출, 소위 레버리지를 사용하시는데요. 현금 비중에 따라서 매입할 수 있는 건물들이 천차만별이죠.
금리가 낮은 시장에서는 레버리지 활용을 많이 하고, 금리가 높은 시장에서는 레버리지를 좀 보수적으로 활용하고,
그리고 자금 스케줄에 대한 생각을 안 하시고 건물을 매입하시면은 스케줄이 꼬이는 난감한 상황들이 자주 발생을 하더라고요.
음.
당연히 저희 공인중개사분들이 자금 스케줄까지 확인을 하겠지만은 본인이 얼마의 현금을 가용할 수 있는지를 정확하게 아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거기에 대출을 받는다면 또 보수적으로 보는 금융기관들이 많기 때문에 좀 타이트하게 잡기보다는 좀 넉넉하게 한 육 개월치부터 일 년치의 이자 비용까지 여유 자금으로 많이 좀 킵해 두시는 게 좋아요.
어, 그러니까요. 저는 그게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네.
항상 매수인분들에게 공실에 대한 리스크를 말씀드리고 육 개월에서 일 년치에 대한 이자를 감당할 수 있는지를 체크를 먼저 하는 거를 저는 선행하는 편입니다. 네, 다음은 건물을 사는 이유를 명확하게 하는 게 중요합니다.
내가 이거를 사옥으로 사용할지 임대 수익으로 사용할지 구체적인 컨셉이 있어야 되겠네요.
네, 네. 맞습니다. 건물을 왜 사야 되는지, 무슨 이유로 사야 되는지 구체적으로 알아봐야지 저희가 드리는 방대한 자료들을 좀 추려나갈 수 있는 시간을 아낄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아요.
음,
그리고 항상 내방하시기 전에 담당자들과 연락을 하실 때 이런 용도로 건물을 매입하려고 합니다. 여기 위치에 대한 건물을 알아보려고 합니다라든지 구체적으로 저희한테 주신다 그러면은 그 물건들을 추릴 수 있는 시간을 줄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세 번째는 선호 지역 및 건물 취향을 선정하는 겁니다. 앞서 말씀드린 내용과 좀 비슷한데요. 많은 물건들 중에 본인이 맞는 건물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리고 건물 취향들은 각자 다르기 때문에 저런 건물 괜찮았습니다. 뭐 이런 건물 괜찮았습니다. 어떤 임차인이 좋습니다. 어떤 분들이 들어가 있는 걸 좋아합니다. 라든지 이런 정도의 니즈가 있다 그러면은 저희가 그 건물들을 줄일 수 있는 시간들을 줄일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처음 투자하신 분들은 보통 내가 잘 알고 있는 지역 아니면 내가 연고가 있는 지역에 보통 매입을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요즘에는 인터넷 잘 되어 있잖아요. 네이버 부동산, 뭐 밸류맵, 디스코 등 건물 매물이나 시세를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것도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음.
요즘에는 실거래 신고를 다 하잖아요. 저희가 처음에 일을 할 때는 실거래 신고 이런 게 한 번에 볼 수 있는 사이트가 없었어요. 그렇다 보니까 일일이 다 등기를 됐었는데 요즘에 사이트들이 다 정리를 해드립니다. 그렇다 보니까 내가 원하는 위치, 내가 선호하는 건물들, 인근을 어떤 건물들이 나와 있는지, 어느 정도로 거래가 됐는지 하고 건물을 보시는 게 되게 중요해요. 하지만 그래도 네이버 부동산이나 디스코, 밸류맵 같은 사이트들은요, 아무래도 시세 대비 높은 금액들의 물건들이 나와 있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꼭 공인중개사들을 만나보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도 음. 네, 맞습니다.
음, 네.
그건 참고용으로만.
그 다섯 번째는 건물 중개 전문 중개인들을 찾아가는 겁니다.
음.
건물 중개 중개인이 누구죠?
저요.
네, 접니다.
<laughs>
<laughs> 저희가 고객분들이 편하게 오실 수 있도록 사옥을 참 깨끗하게 깔끔하게 준비해놨습니다. 편하게 오시면 되고요. 전국에는 수많은 부동산들이 있죠. 그리고 각자 분야도 다르고 원룸, 상가, 공장, 뭐 아파트 등 종류들이 되게 많습니다.
네.
그렇다 보니 각자 경험치도 많이 다를 거고요. 건물을 사야 되는 이유와 건물을 사야 되는 위치가 명확하다 그러면은 건물 중개를 하는 전문적인 중개인들을 찾으셔야 돼요.
음, 맞아요.
왜요?
전문가니까요.
전문가란 이유도 있겠지만은 건물에는 세금, 건축, 명도, 금액 조정, 임대사업자, 뭐 수지 분석 등 대응해야 될 건들이 너무 많습니다.
음.
저도 뭐 건물만 중개하는 중개사다 보니까 아파트는 잘 모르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어떤 중개인들이 잘 하는지, 실제로 어떤 건물들을 잘 매각을 해주고 있는지를 알고 싶다 그러면은 공격적으로 마케팅을 하는 유튜버나 에스엔에스들을 통해서 알아보는 것도 방법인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 있는 분들 건물 전문 중개인들을 찾으셨습니다.
저요?
<laughs> 저입니다. 편하게 연락 주십시오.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건데요.
임장 가보기.
네, 임장 가보기입니다. 추천받은 건물이 있다면 꼭 가보세요. 근처 분위기나 건물 컨디션 눈으로 보시고 오면은 다를 겁니다.
이게 낮에 가는 거와 밤에 가는 것도 다르고요. 평일에 가는 거와 주말에 가는 것도 다릅니다.
중개인들이 아무리 설명을 드려도 본인이 직접 체험하는 그 경험치를 간접적으로 설명드리기에는 부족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의 생각은 건물 매입 완성의 꽃은 임장이다 생각합니다.
음, 건물을 안 가보고 산 사람들은 없잖아요.
그럼요. 일, 이억짜리 상가도 아니고 이삼십억, 최소 몇백억 되는 건물들을 안 가보고 사기에는 쉽지 않죠.
너무 리스크가 크죠.
그렇다 보니까 임장을 꼭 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자격증을 걸고 업무를 본다는 건 이제 그만큼 책임감을 가지고 업무를 본다고 얘기를 할 수 있잖아요.
매입하기 전 뭐 세무나 건축, 금융, 법률 등 이제 전체적인 걸 파악을 해야 되는 디테일한 내용들이 많아요. 이제 다만 내가 알고 있는지 모르고 있는지에 따라 바보가 되실지 현명한 투자자가 되실지 결정되실 거예요.
네. <laughs> 네. 현명한 투자자가 되고 싶으시다 그러면은 이렇게 안정적인 회사로 오시길 바라겠습니다.
그게 어디라고요?
빌딩온 부동산 중개에 소속되어 있는 황성필 팀장이었습니다.
이제현 팀장, 저희한테 문의 주세요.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십시오.
이상 부라더였습니다.